안녕하세요, Hyemssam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집단토의, 그리고 지역별 면접 변별력, 뒤집기가 가능한지 아니면 가능하지 않은지 등에 대해서 가볍게 말씀드리려고 해요. 저는 작년에 지원할 지역을 고민할 때 고민하는 이유에 집단토의가 있진 않았어요. 그런데 다른 분들은 집단토의 때문에 경기도를 쓸지 말지 고민하시는 경우가 의외로 많더라고요. 일단 핵심을 말씀드리면 집단토의 내에서의 면접 변별력이 있는 편입니다. 자세히 설명드리기 전에 타 지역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먼저 서울은 개별 면접 백 퍼센트이지만 문항 난이도가 높고 변별력이 높습니다. 구상형 문항은 그래도 시간이 주어지기 때문에 연습하면 어렵지 않지만 즉답형이 많이 어려워요. 여기서 점수 차이가 벌어집니다. 예시로 이천십팔 년인가 그때 즉답형에서 토끼와 거북이 문제가 나왔어요. 토끼와 거북이 그림을 네 가지 주고 자신의 교육관과 가장 가까운 걸 고르고 이유를 말하는 게 나왔었는데, 그림만 보면 거북이랑 토끼가 서로 앞질러 가던가 아니면 같이 앞질러 가던가 이런 거였는데, 이 그림이 뜻하는 게 사실 교육 평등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즉답형 특성상 삼십 초 이내 답변 구상을 마치고 바로 답변을 해야 하는데, 이 문제는 너무 어려웠어서 많은 분들이 아예 답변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했었어요. 다음으로 인천입니다. 인천은 변별력이 있는 것 같은데 이상한 변별력이라고 하고 싶어요. 문항 난이도는 평범하고 대부분 가지수를 채우는 문제인데 이건 면접 준비하면서 많이 연습이 돼서 괜찮습니다. 물론 연습을 열심히 안 하시는 분들은 가지수를 덜 채워서 점수가 떨어지긴 해요. 하지만 대부분 열심히 하시기 때문에 거기에서 점수가 떨어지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인천이 재작년 기준으로 총 면접 시간이 십오 분 정도였는데 이 시간이 초과되게 답변을 하거나 시간에 딱 맞추지 않고 짧게 끝냈을 때 점수가 엄청 깎였었어요. 같이 스터디했던 선생님이 초시 때 인천을 지원하셨었는데 정말 면접을 백 점 맞을 것 같은 그런 분이셨거든요. 그런데 답변 시간이 오 분 정도 남았더니 면접 점수가 팔십 점대 나와가지고 최탈하셨다고 들었어요. 참고로 이분 일 차 점수가 합격 컷에서 십 점 정도 높았습니다. 대구는 인문소양이 따로 있어서 지정된 책을 읽어야 한다고 들었는데 주변에 대구 합격생이 안 계셔서 저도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평가원 지역은 이전부터 말씀드렸듯이 변별력이 거의 없습니다. 정말 극적으로 잘하거나 대답을 못해서 망친 게 아니면 점수 차이가 소수점으로 나눠집니다. 자, 그러면 경기도는 어떠한가? 개별 면접에서는 생각보다 변별력이 없습니다. 평가원 지역보다 문항 난이도가 높은 편이지만 평소 면접 준비를 잘 해왔다면 무리 없이 다들 답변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그리고 인천과는 다르게 시간을 초과하거나 짧게 끝냈다고 해서 점수가 크게 변동되지는 않아요. 합격 선생님들 중에서 시간 초과하셨던 분이랑 가짓수로 뭐 한 가지만 답변한 선생님이 계셨는데 점수를 여쭤보니까 소수점대에서 이 점 정도 깎이셨다고 하셨습니다. 대신 집단토의에서의 변별력이 높은 편입니다. 집단토의는 사실 그 집단의 분위기와 답변 내용이 좋다면 대부분의 조원들이 저-, 높은 점수를 받고, 반대로 분위기가 별로이고 토의 내용이 산으로 간다면 다 같이 점수가 망합니다. 집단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고요. 적으면 일, 삼 점 정도에서 혹은 크면은 팔 점에서 십 점까지 깎이는 것 같습니다. 사람과의 상호작용이기 때문에 개별 면접과는 다르게 내가 열심히 준비한 만큼 잘 안 나오고 너무 평범하게 답안을 준비했던 분들이라면 다른 조원들이 내가 준비한 답을 모두 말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내가 나만의 교육관, 내가 교사로서 어떤 일을 할지에 대해서 계속 꿈꾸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집단토의에서 진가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은 일 차 시험에 올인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야 이 차 면접의 기회가 오니까요. 일 차 시험이 끝나고 면접 준비할 때 면접 기출을 풀고 유명한 서적을 읽고 끝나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스스로 생각하는 시간을 가진다면 충분히 집단 토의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뒤집기에 대해서 설명을 안 드렸던 것 같은데 평가원에서는 사실 변별력이 없기 때문에 뒤집기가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고요. 음, 서울과 같은 경우에는 뒤집기가 가능합니다. 정말 일 차 컷에서 영 점 몇 점 정도로 높으신 분들은 뒤집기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이거는 그때 일 차 시험 컷에서 얼마나 사람들이 합격해서 몰려있는가, 그리고 사람들이 면접을 얼마나 잘 받는가, 이거에 따라서 나뉘기 때문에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뒤집기가 가능할 수도 가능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뒤집기가 가능해요. 그리고 경기도는 뒤집기가 가능합니다. 물론 뒤집기를 하는 사람이 많진 않아요. 서울에 비하면 많진 않은데 이번에 저희 경기도 초등 기준으로요. 초등 기준으로 합격 선생님들 중에서 면접 백 점 맞으신 분들이 딱 두 분 계셨어요. 근데 그 중에 한 분은 원래 일 차 점수가 높았어서 뭐 뒤집기를 하고 말고 이런 건 없었고요. 나머지 한 분이 완전 컷 점수라고 들었었는데 백 점을 맞아서 뒤집기를 성공해서 합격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게 백 퍼센트 다 맞다는 건 아니에요. 모든 합격자들의 이야기를 들은 게 아니라 몇몇 분들의 이야기와 제 경험을 토대로 유추한 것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오차는 있습니다. 대충 지역별로 이런 느낌이구나 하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주 정도 있으면 시험 공고가 나오죠. 면접으로 지역을 고민하셨던 분들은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마음을 정하셔서 지역 고민했던 시간에 일 차 시험 공부를 좀 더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교차가 심한 날씨입니다. 선생님들 모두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조금만 더, 정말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조금만 더 힘내시고요. 제가 다음 영상도 지금 바로 찍긴 할 건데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 내용은 이 차 면접 서적에 대한 내용이에요. 이거는 일 차 시험 끝나고 하면 이미 늦어버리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십일월 초까지는 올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고요. 여러분들도 그때 봐주셔야 아마 면접 볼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건강 챙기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